오늘 예수님께서 변화산에 올라가셨을 때 그 밑에 제자들에게 일어났던 일인데, 이 귀신 들린 아들을 둔 아버지가 고쳐달라고 제자들에게 왔는데 제자들이 아무리 기도를 해도 귀신이 나가지를 않는 겁니다. 예수님께서 그때 마침 산에서 내려오셨으니 그 아버지가 예수님을 보고 달려가서 당신이 좀 고쳐주세요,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. 귀신이 예수님을 보고 더 발작을 해서 난리도 아니었습니다. 그때 그 아버지가 너무너무 당황해하면서 예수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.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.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시옵소서. 근데 예수님께서 이 아이의 아버지의 무엇을 할 수 있거든이라고 하는 말에 아주 심히 책망을 하셨습니다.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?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, 그러니까 그 아버지가 말을 급히 바꿉니다. 24절에 내가 믿나이다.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. 그리고 이제 그 아이가 귀신에서 놓임을 받게 된 기사입니다. 근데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매우 많지만 그 중에서 하나가 믿음으로 말하는 것이 없으면 우리 주님께서 그 일을 대단히 심각하게 여기신다는 겁니다. 할 수 있거든이라는 표현을 너무너무 책망을 하셨다는 거예요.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이냐? 우리가 정신 똑바로 차리고 말 안 하면 우리도 수없이 믿음 없는 말을 쏟아냅니다. 이제는 기적을 일으키는 말을 하리라. 말 한마디를 해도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키는 말을 내가 하리라. 여러분이 그렇게 이제부터 살아야 합니다. 제자들이 왜 우리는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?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에게 이유를 말씀하셨어요. 이유는 너희들이 기도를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. 기도 없으면 안 되는 거야. 그 말씀을 하셨는데 이 기도가 무슨 뜻이죠? 예수님을 주목하라는 거예요. 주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. 주님을 주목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데 가장 먼저 일어나는 역사가 말입니다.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 우리가 말을 할 때 우리의 말이 믿음과 일치를 해야 합니다. 우리도 믿음의 말을 아주 안 하는 건 아니에요. 기적이 일어날 말을 하기는 하는데 믿음이 안 담긴 말이니까 그러니까 역사가 안 나타나는 거예요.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. 이 엄청난 믿음의 고백을 수시로 하면서도 은밀한 죄를 짓고, 그러니 여러분, 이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놀라운 말씀을 믿음으로 정말 취해야 그 고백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. 오늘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, 제 삶 속에 이 말 한마디의 기적이 계속되게 해 주옵소서. 제 삶 속에 주님이 함께 계시는 증거가 나타나게 해 주옵소서.